Sleeping giants, sleeping, sleeping giants.
롱소드 들고 론 체력체고 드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고? 어, 개쓰레기. 수고.
아!
뺏겼냐?
게임 존나 하기 싫어졌네. 싹 사라졌는데, 니가? 아, 바통 망한다. 개이 새끼. 골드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꼬라지 좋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염병하고 있네, 진짜로. 어, 다행이다. 어, 못 따는 줄. 아, 뭐야, 통쾌.
이거.
나이스.
아, 근데 진짜 처음에 진짜 그거 저마로 안 따였으면, 끔찍했다, 씨. 제라스 끌어. 그렇지.
어?
아니, 밀어버리냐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게 풀도 아니었다고? 호재였다고? 근데 리신 내려갈 수도 있는데, 내려가네.
내려가는데?
응? 저게 마무리 딱 알맞게 됐다고? 근데
해야 될 것 같은데.
럭스 존나 미는데? 아, 씨발년.
어?
케인 노플.
어? 게임 터졌는데?
어? 한 번 더? 한 번 더? 한 번 더? 한 번 더? <laughs> 한 번 더? 한 번 더?
오늘 얼마나 기다리게?
어? 한 1분?
이 망한 거 그냥 올 때까지 기다린 거지 뭐.
그니까 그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리는데 그걸 낭비한다라. 멋있네. 저게 정글이지.
괜찮, 괜찮.
그래, 저게 정글이지. 맞지.
지금 한 이쯤 왔을걸?
어?
어, 신드라가 왔다고?
신드라가 왔는데? 야, 와드였네.
어? 어허.
오호. 시간뿐만이 아니라 뭐 인생을 낭비.
와드 체크도 안 하고 뭐 했냐?
뭐 이 개새끼야? <laughs>
어? 아니, 와드 체크도 안 하고 뭐 했냐고.
렌즈 안 사고 뭐 했냐?
아, 맞네. 쓰레쉬가 잘못했네. 저거 쓰레쉬가 다 체크해야지.
이제 사네? <laughs>
럭스 고소해야겠는데?
가버렸다.
럭스고 고소해.
잡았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에?
어?
에? 신이 약간 우리 미드 정글 매수했는데 나보다 킬이 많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이걸 비벼?
학살 중입니다.
차이.
뭐 무슨 차이?
차이.
어이가 없네.
무지성으로 라인만 밀고 있어서.
저 새끼가 무지성으로 로밍 가는 게 아니라? 어? 왔나? 움직였는데?
어어, 아이, 씨발.
몰라, 일단 가는 중.
신드라 전멸 점화 다 빠짐. 아니, 공이랑 점화. 이거 쳐봐. 한 대 쳐봐. 강타 1초.
야, 씨. 나는 왜 7렙이냐?
어? 기절 빠졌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? 누구 오다 만다.
노공.
어? 잘 씹었다. 어?
잡았어.
너 죽어?
어.
전장의 지배자.
어.
어?
당했습니다.
와. 개센데?
이제 또 네가 더 킬 많아졌어.
이거지.
아, 리신 다시 먹여줘야겠다.
이거 뭐 빠친코냐?
풀 썼으니까? 어, 씨발, 뭐야.
그럼 다이브.
뒤에 리신 텔 타는데?
어우. 됐다.
여기 와드였네. 이 무지성으로 치는 거 맞냐, 이거?
저걸 미친 다 피해?
니 만화 없잖아, 씨발려나. 초식이도 없잖아, 니. 만화 있네?
미친놈이 생깁니다.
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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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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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드라.
뭐야, 이 새끼. <laughs> 이 새끼 뭐야? <laughs>
아, 씨발, 남자다 해. <laughs>
어, 당황했네?
아, 면상공치를 못 참지.
아니, 공속 붙는 거는 왜 그거밖에 없지?
뭐. 크라켄?
호, 뭐야, 크라켄도 공속부터?
오, 벌써 7시다. 하나하고 출근하려고.
잘 모르겠다, 근데. 누구야, 이거? 케인?
호텔 가깝다 이거. 위쯤 있나?
아, 상대 왜 던지냐, 실험도 못하게. 아, 이거라도 실험해봐야겠다.
<laughs> 입국컷, 씨발.
솔직히 선혈 표식자 갈 바에는 차라리 신화템 안 올리고 피바라기 하나 가는 게 낫지 않을까?
뭐, 체력도 있고 하니까.
너무 음,
비조 깎아놓고.
진짜 애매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쓰레기네. <laughs> 어, 뭐야. 개쓰레기네, 씨발. <laughs> 어? 구디로 있네, 이 새끼. 심파 가자고? 어, 내 체력인 줄? 야, 쓰레쉬야, 기다려봐. 오빠 바빠. 어, 씨발. <laughs> 아, 근데 심파 갈 바에 솔직히 그냥 차라리 발가락이 다 나은 것 같다. 모든 걸 씹어먹는 게 발가락인 것 같은데?
솔직히 말해서
뭐야, 씨발.
마체까지 보고 심파가느니 든든한 발가락 하나 가고 말지.
새끼들 한 3층 정도 되나.
평타들 존나 센.
근데 확실히 주문검 뽕맛이 있긴 하다. 알파스 내려왔을 때 평타 한 대가 존나 세네.
이씨. 그건 그래. 그걸로 막 소라카 선 오모고 이런 거 하고 사던데.
해봤는데 나쁘진 않아. 그냥 단단한데 뭐 소라카 단단해서 나쁠 게 뭐가 있어.
그치, 나쁘진 않겠지. 원래도 어? 이거 코코 당했는데? 근데 원래도 소라카 선 모모고 갔었으니까?
그 소라카가
어.
고대 유물 방패 사고.
씨발 나도 놀아줘! <laughs> 나도 놀아줘!
이 뺀다 했노 씨발.
그래 이렇게 놀아달란 말이야.
절대 레드를 줄 수 없어.
뭐지?
씨발 니들이 안 놀아주면 나도 간다.
이게 신파?
어, 죽긴 됐어.
수평에 다 죽는걸. 이게 신파? <laughs> 씨, 진짜 겁나 어이없네.
아 씨발! <laughs> 제라스 왜 이렇게 세?
또 밀어.
몇 명 보고 있는 거냐, 이거?
아 존냐인데?
흔들어부터, 흔들어부터, 흔들어부터. 아이고, 반응이. 올라간 중, 올라간 중. 오.
진짜 너무 세다. 제라스가 최종 흑막이네. 아 캐틀 나갔구나! 이제 보니. 와.
15렙인데. 앨리스 13렙이야.
어. 야, 야, 가자, 이거 가자.
이걸 가자고? 그냥 용바론이나 먹지? 그래 안 가는 게 맞네.
네. 이벌년.
아무나 먹어라. 아니다 내가 먹어 그냥. 어? 야 이걸? 잡아야 되는데 빨리? 오케이 됐다. 드디어 잡았다 이 씨발년.
제라스 니가 집 있으면 어쩔 건데.
미친년. <laughs>
게임 진짜 존나 미개해 보인다. 어쩜 좋아. 아, 쓰레쉬 빨리 끝내고 싶나봐.
으잉. 잉 시롱, 잉 시롱, <laughs> 잉 시롱, <laughs> 잉 시롱, <laughs> 잉 시롱.
<laughs> 빡쳐 보인다.
심파딜 1035. 꽤 많이 줬는데? 잉 시롱, 잉 시롱.
아, 오케이. 오케이.
어? 탈주? 탈주? 어?
어, 탈주?
서른 쳤다, 씨발.
아, 아.
죽을 뻔했노.
그러게. 좆될 뻔했네.